How old are you?
I'm
어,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비가 좀 왔네요. 아침 일찍은 아니고 여덟 시 넘었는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여기 일요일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여기 보통 사람들이 밤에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메스티아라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주구디디라는 곳에 잠깐 서가지고 메스티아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려서 아까 저기서 닭을 먹었습니다. 점심을 먹었고 여기 주인이 영어가 아예 안 돼가지고 조금 힘들었는데 뭐 생각보다 닭은 맛있네요. 저 뒤에 보이는 버스를 타고 지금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뭐 주구디딘가? 그 중간 기점에서 한 네 시간 정도 차를 타고 왔고요. 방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두 명이 쓰는 방인데 share room이라 그러네요. 만약에 누가 들어오면 이제 같이 쓰게 되는 거고 안 들어오면 혼자 쓰는 겁니다. 조금 헤매가지고 힘드네요. 숙소 바로 앞에 이렇게 계곡 소리가 막 물소리가 들립니다. 시원하게. 네, 메스티아에 와서 지금 트레킹을 시작했습니다. 코룰디 호수라는 곳을 향해서 갈 건데요. 이제 시작했는데 벌써 힘든 것 같습니다. 헤이. 경사가 높으니까 한 십오 분 정도 올라왔나? 근데 벌써 힘드네요. 한 1시간 걸은 것 같습니다. 경사가 끝나지 않네요, 진짜. 계속 약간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쟤네들 잘 뛰어가네요. 안 힘들어? 힘들지? 개들도 이렇게 잘 올라옵니다. 저기 계속 오줌 싸면서 자기 길 체크하는 것 같은데. 저기 멀리 이제 설산들이 이제 조금씩 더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저 멍멍이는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배고픈지 지금 풀 뜯어 먹고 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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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무튼 전망대 비슷한 데 올라왔습니다. 메스티아 시내에서 한 두 시간, 아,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어왔어요. 제가 가려는 최종 목적지까지는 아직 아마도 두 시간 정도 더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보이는 게 제가 머물렀던 메스티아 마을이고, 저 멀리 보면은 뭐 설산들이 보이죠. 아마 지금 여름이라서 많이 녹아, 녹은 것 같습니다. 좀 눈이 좀 덜 녹았을 때 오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한 두 시간 걸어가면 호수가 하나 나온다 그럽니다. 그 호수 보고 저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어, 멍멍이한테 밥을 안 줬더니 이제 안 따라오네요. 제가 초콜릿밖에 없어가지고. 자, 여기가 뭐 코룰디 레이크라고 하는데요. 코룰디 호수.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사실 뭐 그렇게 볼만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걸 보러 여기까지 올라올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 아직까지 그래도 나름 얼음이 있네요. 얼음. 저거는 한번 만지고 내려가야겠습니다. 나름 그래도 얼음이에요. 어, 뭐 여기도 나름 큰 호수가 하나 있네요. 야, 뭐하냐 여기서? 네, 저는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걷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저기 보시, 보시는 것처럼 시내에서 차 타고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차길이 나름 잘 나 있고요. 인원이 좀 많고 풍경만 보고 싶다 하시면은 샤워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려고 하니까 엄청 머네요. 저기 이제 아까 중간에 쉬었던 장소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한 절반 조금 안 되게 왔습니다. 제가 올라올 때는 이 길로 안 온 것 같은데 이게 좀 더 빠른 길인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좀 빨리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빨리 내려왔습니다. 한 두 시간 조금 넘게밖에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저게 뭐 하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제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타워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입장료는 이라리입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보죠. 오이씨, 계속 올라갈 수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볼까? 어, 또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 어우, 이거 엄청 좁네. 아, 또 있다, 또 있어. 예, 한 번 더 올라왔는데 여기 보니까 꼭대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네요. 마지막이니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좁아? 오오오. 뭐 더 이상 이제 올라갈 데 없는 것 같아요.
화장실 갔다가 나왔는데 뒤에 아저씨들이 노래를 부르네요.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원래 숙소에서 좀 쉬면서 밀린 편집이나 좀 하려고 했는데, 왜냐면 일기예보를 보니까 날씨가 좀 안 좋더라고요. 구름이 좀 많이 끼어 있어서 뭐 낮에 비가 좀 올 것 같긴 한데 뭐 계속 올 것 같진 않아서 그 여기 근교 마을인 우시굴리로 한번 가는 걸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숙소가 이제 방에 침대가 두 개 있는 그런 숙소인데 혼자 계속 쓰고 있어서 좋아했었는데 어제 한 명이 들어왔어요. 들어오신 분이 일본 분인데 나이가 칠십칠 세랍니다. 방이 다 괜찮은데 침대 매트리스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매트리스가 누우면은 그 스프링이 등에서 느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 메스티아 광장에 나오니까 열 시에 출발하는 우시굴리로 가는 차가 있더라고요. 특별히 예약을 하거나 그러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항상 여기 보시다시피 차가 그렇게 작은 차는 아니고 여기 꽉 채워서 가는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운전기사들은 최대한 사람을 많이 모아서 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항상 오면 자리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처음 물어봤을 때는 사십 라리? 사십 라리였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물어보니까 삼십오 라리라고 하네요. 어, 일정은 대충 이제 열 시에 출발해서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한 열두 시 도착. 그리고 거기서 한 네 시간 있다가 오후 네 시쯤에 다시 복귀를 하는 일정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시굴리라는 지역에서 일 박을 하거나 혹은 더 이상 머물면서 트레킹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저처럼 메스티아 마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간단하게 보고 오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젯밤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잠깐 깼고, 그 일본 할아버지도 깼는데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일본 할아버지 화장실을 갔습니다. 화장실을 갔다가 방에 들어왔는데 문이 잠겨버렸어요, 밖에서. 저도 잠깐 깨가지고 화장실 갈까 말까 하다가 이제 화장실을 갔는데 소파에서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깨워가지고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문이 왜 닫혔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 우시굴리라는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 완전 산골짜기에 있는 마을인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좋은, 좋네요. 보시는 것처럼 뭐 물이 막 흐르고, 저 위로 보시면은 뭐 말들이 있고, 저 멀리 보시면 또 설산이 보이죠. 어, 생각보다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저기, 저기 멀리 보이시는 분들이 뭐냐, 단체로 여행 오신 분들이라 그래요. 메스티아보다 여기 우, 우수굴리? 우수굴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조용하고.
바지에 아까 똥이 좀 묻어가지고 그냥 여기 계곡에서 좀 씻었습니다. 여기 씻은 거 보이시죠? 뭐 이렇게 돌 가지고 이렇게 막 밀었어요, 밀었어요, 이렇게. So, how old are you?
You are I'm seventy-seven years old.
Ah, seventy.
<laughs>
<laughs> Yeah, I I never met people seventy-seven.
Ah, too old.
<laughs> Yeah, that's why. So you just traveling Georgia and Armenia also, and back and then back to Japan.
Yeah, yeah.
Okay.
twenty days.
twenty days.
Mm.
Mm.
So, oh, thank you.
Okay. Have a nice travel. Thank you. Arigato.
ありがとう。
<laughs>
<laughs> えー、 Hasta luego.
Hasta luego.
<laughs> Bye bye.
<laughs> Yeah. Have a nice travel.
Yes.
Thank you.
Good luck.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막상 떠나려니까 좀 아쉽네요. 이쪽에 아까 일본 칠십칠 세 할아버지 분이 머물렀습니다. 어, 제가 올라갔던 그 호수에 오늘 올라가신다고 하던데 과연 그까지 올라가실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저는 여기서 이제 좀 숙소에서 좀 머물다가 오후에 주구디디라는 곳으로 가서 처음에 제가 버스 타고 온 그곳으로 가서 좀 기다리다가 야간 기차를 타고 조지아 수도인 티빌리시로 이동할 예정입니다.